노란톡방에 들어와야 되는 이유가 수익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대체 수익 정말 얼마만큼 나고 있는지 한번 속 시원하게 보여드릴게요. 빅스 전문가님의 수익 현황 좀 간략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월 수익부터 좀 체크를 해볼게요. 삼월 통합 수익률로는 삼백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꿈비가 이 저희가 여러 번의 공략을 통해서 정말 뭐 합산으로 따져보면 꿈비 한 종목만으로도 지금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챙겼고요. 동국산업 역시도 단 한 번만 공략을 한 게 아닙니다. 자리 봐가면서 빅스 전문가님이 여, 여러분께 계속해서 좋은 자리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두 번 저희가 좀 공략을 해봤습니다. 케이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게 하지 않으면서 바로바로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사월 수익도 한번 좀 간략하게 살펴볼까요? 현재 진행 중인 사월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에는 단 이틀 동안 보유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안겨드렸고요. 클리노믹스는 더 짧습니다. 단 하루 동안 보유를 했고요. 그동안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통합 수익률로는 칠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수익이 터지고 있는 빅스 전문가님의 노란톡방 여러분 어서 들어오셔야 되겠죠. 방송 보시면서 바로 아래 큐알코드 찍고 어서 노란톡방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빅스 전문가님, 수익은 너무 잘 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조금 걱정이 됩니다. 오늘도 수익 나서 너무 고맙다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맛있는 선물 드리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거 수익 우상향과 함께 우리 빅스 전문가님의 몸무게도 같이 우상향할 것 같은데?
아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아,
제가 다이어트를 못하는 이유인 것 같아요. 요즘 여러분들이 자꾸 맛있는 걸 또 보내주시니까 제가 매일같이 야식을 먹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요즘에.
아, 수익과 함께 몸무게도 같이 우상향.
최대한 끊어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수익만 우상향하기로 해요. <laughs> 네, 수익 한번 점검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 주 화요일이었죠. 화요일과 지난주 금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종목을 드렸고 그 종목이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네온테크를 살펴볼게요. 자, 지난주, 아, 지난주가 아니죠. 삼월 이십사일 주토피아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그때 당시에 시크릿 종목으로 네온테크라는 종목을 제가 갖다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네온테크 이 드론 관련주와 UAM 관련주는 정부에서 이제 본격적인 이 완전 자율 전, 이 관련된 유에이엠에 관련된 정책을 직접적으로 지금 실시를 하고 있어요. 이 실증 사업을 실, 시작을 하고 있는 만큼 관련주들이 부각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제가 그때 당시에 드렸던 종목이 바로 네온테크, 바로 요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을 드렸죠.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 화면 삼월 이십사일 날 자료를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분봉 차트를 볼까요? 아마 그 삼월 이십사일 날 노란톡방 들어오셨던 분들이라면 다음 날이죠. 아, 다음 날이 아닙니다. 약 오 일 뒤에 우리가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했습니다. 언제요? 삼월 이십구일 날이에요. 정확한 매수, 매수 타점을 제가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실현하실 수가 있었을 텐데 대략 매수가가 삼천사백사십 원입니다. 이때 당시에 이십구일 날 정확하게 어느 정도 갭상승을 해준 이후에 약간의 매물, 눌림 현상이 발생이 됐을 때 저희가 그때 진입을 했거든요. 어느 정도 시간은 좀 걸렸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걸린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아침 장초반부터 이 유에이엠에 관련된 이슈가 또 뜨기 시작하면서 그때 당시 일제히 유에이엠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만들어냈죠. 그러면서 이때 당시에 대략 갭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떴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우리가 완전하게 이십 퍼센트 수익을 다 챙기지는 못했지만 어느 정도 일주일 만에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해왔죠. 그때 당시에 노란톡방에만 들어오셨더라면, 노란톡방에만 들어오셨더라면 이런 수익들 같이 보셨을 겁니다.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구 퍼센트대부터 십사 퍼센트대까지 여러분들이 그때 당시 방송만 보고 들어오셔가지고 노란톡방에 자리 딱 앉고 있었을 때 제가 이 종목 딱 드려, 드리잖아요. 자, 지금 진입합시다. 네온테크. 왜? 유에이엠 관련주들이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슈도 계속 뜨고 있으니까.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 우상향을 지속적으로 해주면서 어느 정도 성장 가능성이 높은 업종들에게 집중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걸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을까요? 우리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네온테크랑 유에이엠 관련주에게 집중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때만이라도 들어오셨더라면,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셨더라면, 뭐 이게 당장 그 다음날, 뭐 당일날 바로 안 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안전한 종목이고 충분히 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주일이라는 기다리는 시간 동안 약 십오 퍼센트의 수익, 이렇게 안전하게 챙길 수가 있었죠. 두 번째 종목입니다. 클리노믹스라는 종목이죠. 자, 이 종목은 참고로 제가 이번 주 화요일이에요. 이번 주 화요일 날 제가 앉아서 방송하는 날이죠. 앉아서 방송하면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번 주는 제약바이오주를 살펴봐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화요일 날에만 이 방송을 듣고 노란톡방에 들어오셨다면 관심 종목 이 번, 제가 그때 당시에 차트 설명까지 해드리면서 이렇게 다 꼭다리까지 제가 이렇게 체크 체크까지 해드렸죠. 자, 지금부터 들어가도 된다. 다음날 노란톡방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오늘의 관심 종목은 클리노믹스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거 숫자 이 써드렸죠. 일 번도 따로 있습니다. 그 일 번마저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오진 않았습니다. 왜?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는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 주말 라이브 방송에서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시장은 제약주를 우리가 안전하게 짧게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최적의 타이밍이다. 제약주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죠? 크게 크게 움직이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자극적인 움직임이 굉장히 강한 업종이 바로 제약 바이오 업종이잖아요. 그런 업종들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바로 현재입니다. 현재밖에 못 먹어요. 나중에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업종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업종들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제약바이오주는 지금 공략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클리노믹스 그때 당시에 제가 기업 설명도 해드리고 이때 당시에 제가 윗꼬리 차트도 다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노란톡방 들어오신 분들에게도 역시나 제가 차트 분석을 다 해드렸고요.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차트 보이시죠? 지금 윗꼬리 딱 현재 구간입니다. 화살표 찍어놨죠? 이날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나왔던 거예요. 다음날 어떻게 됐을까요? 길게 올라가면서 바로 상승이 나왔죠. 노란톡방에만 들어오셨더라면 사월 오일 클리노믹스 종목을 팔천삼백 원에 진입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 종목 시초가로 바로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왜요? 갭을 띄워놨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주는 굉장히 세심하게 어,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어느 정도 갭을 띄워주고 눌림목이 발생되었네요. 저희가 이때 당시에 진입했습니다. 언제요? 팔천삼백 원 구간에요. 자, 매수한 지 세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슈팅 나왔습니다. 급등에 급등을 장대 양봉으로 만들어내면서 올라갔죠. 자, 물론 더 이상의 상승도 나올 수 있었지만 이날은 어느 정도 매물대에 좀 부딪히는 모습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제가 아마 여러분들께 이 차트 설명을 드리면서 그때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이 선을 하나 그었을 때 저항대가 있다. 그 저항대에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안전하게 공략을 할 수 있다라고도 그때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리스크 관리를 했다면 우리가 그 이상의 상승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도 정확하게 말씀드렸고요. 자, 매도가 정확하게 고점에서 차익 실현했습니다. 왜요? 저항대라는 게 명, 정확하게 보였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요. 자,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이 쉽게 먹을 수 있는데 혼자서 못 드셨다 하시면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 내보시면 됩니다. 자, 노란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수익을 다들 챙겨가고 계세요. 자, 십칠 퍼센트부터 십오 퍼센트, 그리고 십이 퍼센트대부터 십사 퍼센트대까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제약바이오주 좋아하는 거 알고 제가 제약바이오주로 드린 거예요. 근데도 못 받아드시잖아요. 그럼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셔야죠. 단기 수익주들만 공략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이 종목은 참고로 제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하면은 그래서 들어가면 안 줄 거잖아 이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빅스의 제약 후발주. 여러분 아직도 제약, 제약주가 포트에 없으신가요? 물론 없어도 됩니다. 제약주. 단기적으로만 공략을 하면 되니까. 하지만 그래도 명확하게 올라갈 구간이 정해져 있는 종목이라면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자, 지금 오늘 삼천삼백오십 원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의 수급을 보시면 이때 당시에 강한 거래량이 동반됐어요. 그리고 윗꼬리가 출현했네요. 자, 그럼 이 종목도 역시나 저항대가 형성이 되어 있으면서 우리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럼 아까 클리노믹스처럼 자연스럽게 저항대까지는 터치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 어떤 종목일까요? 궁금하시죠? 종목명도 없고 설명도 없습니다. 왜요? 들어오시면 드릴 거니까. 자, 정확하게 지금 상승 파동을 그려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받아보고 싶으시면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받아서 수익 내보시면 되겠고요. 단기 수익주들만 공략하지 않아요. 이번 주에 노란톡방 안에서 제가 매일매일 이제 오후에 여러분들이 식사, 점심 식사 딱 하시고 나서 나른해지실 때, 심심하시고 졸리실 때 그때 라이브 방송을 꼭 열어드립니다. 그러면 거기 라이, 그 라이브 방송에서 어떤 것을 해드리느냐? 그날 시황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단타도 해드립니다. 제가 일명 이, 이름을 붙인 게 커피값 매매예요. 여러분들 식사하시고 후식으로 커피 한 잔을 사드시라고 제가 매매 잡아드립니다. 단타 매매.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만 느긋하게 따라오시라고.
자, 오늘 이번 주는 총 다섯 종목의 단타를 진행했습니다. 나노팀부터 케이지 이티에스, 알루코, 하이드로리튬, 케이지스틸 총 다섯 종목을 공략했는데 손절은 지금까지 한 종목 나왔네요. 케이지 이티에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입니다. 근데 나노팀과 알루코 그리고 케이지스틸은요, 삼 퍼센트 이상에서 차익 실현을 했고요. 특히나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종목은 다음 날까지 끌고 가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이드로리튬 오늘 어떻게 됐을까요? 장 초반부터 급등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또 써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차익 실현으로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나갈 수가 있었고요. 자, 여러분들이 노란톡방에만 들어오셨더라면 이런 수익 여러분들 거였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셨더라면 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식은 느긋하게 자기가 원하는 종목의 타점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오면 됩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그거 제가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힘드시니까 제가 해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단타부터 스윙주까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으로 골라 담으실 수 있도록 제가 다양한 종목으로 다양한 업종, 시황 분석부터 원하시는 매수 타점까지 다 잡아드립니다. 자, 이번 주 이미 끝났잖아요. 다음 주는요, 여러분들. 다음 주 또 수익 나만 못 봐 하실 거예요. 그러면 안 되시죠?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오늘의 시크릿 종목부터 아까 그 빅스의 제약 후발주까지 받아가셔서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계좌에 빨간색 수익이 찍혀있길 바라겠습니다.
아, 제가 진짜 우아하게 방송하고 싶거든요. 그런데 우리 빅스 전문가님 수익 나는 걸 보면 자꾸 옆에서 같이 흥분이 돼서 우아함이고 뭐고가 이게 좀 진정이 안 됩니다. 지금 클리노믹스 같은 경우에도 삼 거래일 동안 아니고요. 단 세 시간 만에 최대 십팔 퍼센트의 수익이 난 겁니다. 뭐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하이드로리튬 단 이틀 동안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클리노믹스 하루 동안 십팔 퍼센트의 수익 안겨드렸고요. 네온테크도 일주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십오 퍼센트의 수익 여러분께 모두 안겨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저희가 수익 밥상 아주 맛있게 차려놨습니다. 거기 위에 반찬까지도 다 올려서 숟가락 이렇게 아 해서 드릴 테니까요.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그냥 입만 아 하고 벌려주시기 바랍니다. 노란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이 방송화면 하단에 있는 큐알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스캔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링크가 하나 뜰 텐데요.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